도대체 왜 박지현이 빠진 거야? 이천이십오 뮤빗 어워즈 후보 명단에서 박지현, 가수, 전격 제외. 엠씨 붐, 녹화 중 돌발 폭탄 발언. 박지현이 빠질 이유가 없잖아. 가장 자격 있는 사람이 누구인데? 스태프들 얼어붙고 팬덤 엔돌핀 대혼란. 그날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이천이십오 년 가요계 시상 시즌이 시작되면서 각종 후보 발표가 이어지는 가운데 트로트 업계가 폭발 직전에 혼란에 빠졌다. 바로 올해 가장 활발한 활동을 보이며 리얼 예능, 음악 방송, 오에스티, 브랜드 모델까지 모든 분야에서 존재감을 증명해온 박지현, 가수, 의 이름이 뮤빗 어워즈 후보 명단에서 에스피 앱솔루스노 바사해지듯 사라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뜻밖에도 이 사건의 중심에 엠씨 붐이 있었다. 잠깐, 이건 말이 안 돼. 후보 발표 리허설 중 터진 엠씨 붐의 충격 멘트. 본지는 뮤빗 어워즈 사전 리허설에 참여한 녹화 스태프 A씨의 단독 증언을 확보했다. 그는 그날 상황을 이렇게 말했다. 리허설용 스크린에 후보 이름이 뜨는데 갑자기 붐 선배가 대본을 던지다시피 하고 아니, 왜 박지현이 없지? 라고 했어요. 정말 화난 목소리였어요. 현장은 순간 정적. 붐은 이어 스태프를 향해 더욱 강하게 말했다. 이건 오류야? 실수야? 박지현이 빠질 이유가 없잖아. 올해 활동량 성적 일 위가 누군데? 주변 스태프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서로를 바라봤다고 한다. 그만큼 붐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다. 왜 하필 박지현? 붐이 격하게 반응한 숨은 이유는 따로 있었다. 기자는 여러 업계 관계자를 통해 엠씨 붐의 이례적인 격정적 반응 뒤에 특별한 사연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었다. 바로 붐이 박지현의 성장 과정을 직접 지켜본 인물이라는 사실이다. 예능에서 처음 만났을 때 한 방송 관계자의 말. 붐 선배는 박지현 씨가 아무도 몰랐던 연습생 시절부터 성실하게 무대를 준비하는 걸 계속 봤어요. 이 친구는 언젠가 크게 될 아이라고 말하곤 했죠. 무대에 임하는 태도를 존중했다. 붐은 한 인터뷰에서 박지현을 이렇게 평가한 적도 있다. 지현이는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까지도 호흡, 가사, 감정선을 계속 점검하는 친구다. 프로다. 진짜 프로. 그런 프로 정신을 아는 사람에게 뮤빗 어워즈 후보 제외는 단순한 누락이 아니라 모욕처럼 느껴졌던 것이다. 후보 제외의 진짜 이유는 단독 입수한 내부 문건, 점수 집계 방식 변화가 원인?
본지는 내부 관계자를 통해 뮤빗 측에서 사용한 사전 점수 집계 문건의 일부를 확인할 수 있었다. 놀랍게도 올해부터 평가 지표가 크게 바뀌었다. 지난해까지 음원 음반, 투표, 글로벌 시청 지표, 방송 활동, 올해부터 에스엔에스 참여도, 짧은 영상 플랫폼 바이럴 능력, 팬덤 내 커뮤니티 활성 지수. 문제는 박지현의 팬덤 엔돌핀은 에스엔에스 활동보다 실제 공연, 현장 중심의 팬덤이라는 점이다. 즉, 팬덤의 성향 변화와 지표 변경이 충돌하면서 점수 체계상 박지현이 불리해진 것이다. 내부 문건에 적힌 문구가 충격적이었다. 에스엔에스 팬덤 지표가 낮아 총점 진입 기준 미달. 이 한 문장이 올해 박지현의 이름을 송두리째 지워버린 것이다. 붐의 폭탄 발언은 단순 흥분이 아니었다. 대중성이 기준이라면 박지현을 왜 빼? 리허설을 지켜본 또 다른 스태프 B씨의 증언. 붐 선배는 분명히 대중적으로 올해 가장 많이 불린 노래가 뭔데? 극장 쇼케이스 트로트 방송 시청률 일 위가 누군데? 계속 외쳤어요. 그의 말은 사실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트로트 분야 월간 조회수 일 위, 라이브 최다 시청자 수 일 위, 지역 공연 매진율 최고치 기록. 이런 데이터를 보면 박지현이 후보에서 빠지는 건 객관적으로도 이유가 납득되지 않는다. 붐이 본인이 리스크를 지고서라도 이 문제를 언급한 이유다. 측근의 한마디가 더 큰 충격. 지현 씨, 울었습니다. 박지현 본인은 사건 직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측근 매니저가 조용히 털어놓았다. 처음엔 담담한 척했어요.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겠죠 라고. 그런데 차에 타자마자 갑자기 말없이 눈물을 흘리더군요. 그 눈물은 억울함, 서운함, 허탈함, 모든 감정이 뒤섞인 복잡한 울음이었다고 한다. 그날 박지현은 집에 돌아가 늦은 새벽까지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한다. 팬덤 엔돌핀 폭발. 말이 안 된다. 차트 시청률 다 일 위인데 왜 후보 제외? 트위터 팬카페 난리. 후보 발표 삼십 분 만에 커뮤니티는 불타기 시작했다. 이건 누가 봐도 고의적인 누락이다. 지표 바뀌었다고 박지현을 빼? 이해 못해. 지현이가 올해 얼마나 고생했는데. 박지현 후보 제외? 뮤빗 너네 끝났어. 붐 선배 말이 정답이다. 심지어 뮤빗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하루 만에 수천 개의 항의 댓글이 달렸다.